안녕하세요. 산재박사TV의 백광열 노무사입니다. 제가 산재 전문 노무사로 일한 지도 벌써 3년째가 되는데요. 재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건 것 같아요. 산재 끝나면 더 받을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이 없냐, 아직 몸도 아픈 것 같고 일도 새로 구해야 되는데 산재 종결 후에는 어떤 지원 프로그램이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로복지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산재 요양 종결 후에 지원 프로그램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주목해 주세요. 이는 산재 요양 종결 후에도 추가적인 치료를 지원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합병증 등 예방관리 제도는 요양 종결 후에도 부상이나 질병이 악화되거나 아니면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 산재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합병증 등 예방관리 제도의 대상은 질병별로 일정 장애 등급 이상을 결정받은 사람이거나 무장애자라고 하더라도 협심증, 기관지 천식 등과 같이 상병 자체가 합병증 예방관리의 필요성이 있는 사람들이 그 대상이 됩니다. 대상은 상병명에 따라서 그 기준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허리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장애등급 제12급 이상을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합병증 등 예방관리 제도의 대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합병증 등 예방관리 제도 대상자에 선정이 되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허리 수술을 받고 장애등급 제12급 이상으로 결정이 되신 분들은 요양 종결 후에도 2년의 기간 동안 진찰, 근전도 검사 등의 검사 비용과 근육이완제, 소염 진통제 등과 같은 약제 처방비, 그리고 1년 이내의 기간 동안 주 3회 물리치료를 산재로 비용을 지원받으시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약 처방 비용이나 물리치료비도 상당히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나올 수 있죠. 이런 분들은 합병증 등 예방관리 제도의 대상이 되신다면 반드시 합병증 등 예방관리 제도를 통해서 비용을 지원받으시는 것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먼저 생활안정지원 대상자로는 산재 유족 수급권자 중 제1순위 수급권자 혹은 상병보상연금 수급권자, 그리고 장애등급 제1급에서 제9급의 판정을 받은 장애등급 결정자, 그리고 3개월 이상 요양하고 있는 산재 근로자 중에서 평균임금이 최저임금에 해당하는 자, 그리고 5년 이상 요양 중인 이황화탄소 질병자가 그 대상이 됩니다. 위 대상자들에 대하여 저금리로 의료비, 혼례비, 장례비, 취업안정지원 지금으로 1,000만원, 차량구입비, 주택이전비 등 명목으로 1,500만원을 저금리로 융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장학지원제도의 대상으로는 산재근로자 중에서 유족의 배우자 혹은 자녀, 장애등급 제1급에서 제7급에 해당하는 본인, 배우자 혹은 자녀, 5년 이상 요양하고 있는 이황화탄소 질병 판정을 받은 사람의 본인, 배우자 혹은 자녀 등이 그 대상에 해당합니다. 이 대상 중에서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사람들을 지원자로 선발을 받아서 다음에 우선순위를 기반으로 해서 선발한 다음 연간 총 500만 원을 한도로 1년 실납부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직업훈련 지원제도를 신청할 수 있는 대상자로는 산재장애등급 제1급부터 제12급을 판정받거나 판정 예정자가 장애등급 판정일로부터 3년 이내에 취업하고 있지 않고 직업 복귀 계획을 수립을 하였으며 다른 취업 훈련을 받고 있지 않은 경우는 그 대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 근로복지공단을 통해서 직업훈련 지원 제도를 신청을 하고 선발이 되면 훈련을 받으면서 훈련 비용과 그 수당까지 지급받으면서 직업훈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산재 종결 후에도 산재 근로자를 지원하고 있는 근로복지공단의 각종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하나하나 정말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용한 제도들이니까요. 대상자에 해당되신다면 놓치지 마시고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산재박사TV의 백광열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